제가
네! 진행해주세요.
네.
연습실에서 우리 재웅이랑 그 키스씬을 처음 했었을 때가 새록새록 생각이 나네요.
네. 네. 갑자기요?
갑자기요?
<laughs>
지금 갑자기요?
아니, 아무래도 이게 또
그 장면이?
네.
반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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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그 반전 중에 하나잖아요.
네.
그쵸.
마지막 직전에 이제 반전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 아, 참 그때가 그냥 생각이 나네요.
네.
예.
거기 누워있는 저도 생각 좀 해주세요.
아, 당연히 생각하죠.
바닥에 누워있어.
당연하죠.
그러니까 이게 맨바닥인데 여기가 되게 굉장히 차갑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아늑해요. 네. 생각보다 좋아요.
코도 골았어요.
아!
<laughs> 장난이야.
예, 아무튼 저희 뮤지컬 플레임즈 그동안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무덤은 오늘 저녁까지 방문 가능하니까요. 끝까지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뭐 공식적인 포토타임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또
네.
저도 아쉽고 혜주도 아쉽고 재웅이도 아쉬우니까
맞아요.
아, 좋아요. 정말.
여러분들도 아쉬우실 것 같고 저희 이렇게 세 명의 그 마지막 모습을 여러분들이 잘 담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포토타임 그런 의미로 한번
포토타임.
아, 좋아요.
해볼까요?
네.
아, 좋아요. 어떻게 할까요?
네, 뭐 애벌레였으니까 애벌레를 한번 갈까요?
애벌레가 뭐예요? 그게?
기억 안 나세요?
제가 그때도 설명을 했는데.
아, 머리 3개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맞아요. 그거 하려고요?
기억 안 나?
아, 기억났어요. 아, 그거 말고 이거 할까요?
너였잖아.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할까요? 아, 내가 좋아하는 거!
아, 근데 그거 사진 찍기 좀 그런데?
왜?
왜?
아, 괜찮나?
아,
그럼 오빠가 센터 하실래요?
아니야, 내가 이렇게 할게.
광각 같은 걸로.
아, 근데 이거 내가 힘을 버틸 수 있나?
근데 나 안 해봐가지고 몰라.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요?
네.
뭐가 편하세요?
너가 이렇게 하는 게 편하지 않을까?
잠깐만, 잠깐만.
저희
나 이거 힘 줘야 돼가지고.
할 수 있어.
괜찮아요. 저희 공연이기 때문에 몸 풀려 있고 지금 네.
자, 갑니다.
시, 둘, 셋.
하나, 둘, 셋. 가세요! 광고요? 왜 이렇게 가벼워?
갔는데?
위로, 위로, 위로.
갔는데? 아, 엉덩이 더 빼야 돼?
괜찮은데? 더 빼, 더 빼.
좋았어.
와, 이거 정말 참 마음이 잘 맞는다.
우와. 아, 좋았다.
됐다.
그리고 뭐 또 애벌레 한번 할까요?
애벌레 좋아요.
애벌레? 그럼 저희 몇 개월 지났으니까 팔까지 같이 이렇게.
네.
아, 좋아요. 그때 혜주 제가 그럼 그렇게 할까요?
팔은 싫어요.
팔이 싫어요?
네, 제가 그럼 앞에 있어요.
제가 우측 갈게요. 예?
그러면 앞으로 가세요.
예. 팔? 아, 안 하기로 했어요?
팔 안 하기로 했어요.
난 해야지.
네.
애벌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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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자, 정상적인 것도 하나
여러분, 자.
정상적이지가 않죠.
아,
하는 게 어때요?
네.
정상적인 걸 안 했나요, 우리가?
네, 저희가 좀. <laughs>
정상적인 거, 이쁜 거?
네. V 한번.
아, V.
네, 좋아요.
뭐 하고 싶은 거 각자 한 5초 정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5초 정도 이렇게 쭈루룩 가면 될까요?
각자 마음이 맞게끔 이렇게
네.
네, 이렇게 쭈루룩
전체적으로 이렇게. 네.
본인이
알겠습니다.
살짝 이렇게.
원하는 대로.
네, 가시죠.
하나, 둘, 셋.
둘이 손 잡으시고.
느낌 나오나요?
아, 정상적인 과자를
<laughs> 정상적이진 않.
정상적인 과자 해놓고.
계속 왜 이럴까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